나의 인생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 자녀를 맡겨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주님을 믿지 않았을 때에는 자녀가 나의 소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게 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부터는 나의 소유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빈손으로 온 저입니다. 부모가 된 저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은혜가 얼마나 다행이며 감사한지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자녀에게 이 고백이 동일하게 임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삶을 살다 보면 신앙 안에서도 주님을 믿으면서도 고난과 어려움을 만납니다. 어찌 저의 자녀가 주님을 믿는다고 고난과 아픔이 없겠습니까? 그러니 어미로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한 자녀가 고난을 만나고 아픔을 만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전적으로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기뻐도 감사해도 주를 찾고 슬플 때도 아플 때에도 고통을 당한 때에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부르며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녀에게 회개하는 은혜를 주셔서 눈물과 콧물로 용서를 구하게 도우소서. 회개할 때 영혼이 소생되고 힘이 나는 줄 믿습니다. 자녀의 고난에도 주님께서만 함께해 주신다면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자녀를 만나 주시옵소서. 귀하고 사랑하는 아들, 딸의 영혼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더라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에서 두 손 두 발을 다 들게 하시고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로서 하나님 말씀에 깨어 기도하게 도우소서. 날마다 기도함으로 기도를 쌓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회복의 은혜를 주시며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서도 만나주시는 나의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